아, 조티님 감사합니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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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아! 어? 손은 봐라? 야, 저 위에서 완전 고지를 점령하고 있네. 못 봤어 아직. 아! 예, 레이저 이거 활로 잡아야겠어요. 안 잡았어. 어, 주사도 다 썼어. 접근을 못하겠네. 둘 있는 것 같은데 느낌이. 한 명인데? 여기서 쏘면 괜찮을 것 같아. 이거 모르고 있어. 됐다. 안 죽었나? 어, 죽었어요. 오케이 오케이. 또 있어 또 있어. 얘네들만 있지 않을까? 어? 없나? 뭐야? 오! 이건 이놈 없어 없어. 오케이, 구급약. 이제 위로 올라가면 되겠죠. 여기 있다. 저 라디오 좀 빨리 꺼버려야지. 시끄러워. 됐어. 어디지? 아, 저기 상자. 어, 여기네. 아, 회장님. 어딨어? 아, 시끄러워. 부셔.
버려진 집? 라이 가족의 집. 아, 그 동물 사냥이 좀 필요한데. 무기 하나 열렸고, 탑 이거 하나씩 점령해줄 때마다 무기가 하나씩 언락이 되면서 그것도 좋고. 이놈 때문에 거의 죽을 뻔했어. 나쁜 놈. 어? 오! 오소리! 오소리가 필요했는데. 그리고 여기 호랑이도 있고. 오소리와 호, 호랑이. 오소리는 하나만 있으면 되고, 호랑이. 탄약 가방? 이건 지금 당장 필요하진 않는데. 아, 잠깐만. 네 장 더 필요하네. 총 다섯 장. 갑옷이요? 갑옷도 있나? 일단 어, 일단 필요, 당장 급한 거는 오소리인데 가까이에 호랑이가 있어서. 근데 그 활로 잡으려면 한참 걸릴 텐데. 그쵸? 결국 나중에 필요한 건 탄약이 많아야 이게 나중에 좀 편하니까. 어? 말레이맥이다. 너도 필요해. 일로와. 그치. 더블 스킨. 음, 정수리에다 꽂아야겠어. 미간에다가 호랑이 두 장씩 얻으려면. 이것들이 육식동물이라 날 먼저 발견할 느낌. 주사기 있으면은 이거 주위에 동물들 다 드러나는데 아직 그 정도까지는 지금 미션이 진행이 안 돼서. 말레믹이다. 저것도 필요해.
오케이, 업그레이드 떴고. 어, 주사기 이것도 필요하죠. 주사기 여섯 개 들고 다닐 수 있고, 여기가 호랑이가 나오는 지역인데 안개 꼈어. 또 호랑이가 지금 안 보이네. 시간이 흘러야 하나? 음, 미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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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가지고. 잠깐, 숨는 데가 좀 애매한데? 맹수를 끌어들여야겠다. 저기 개 오는 거 아니야 이거? 어, 왔다. 왜 안 맞았어? 왜 안 맞지? 뭐지? 또 어디 걸리는 느낌인데? 아이고, 활이 이렇게 안 맞아? 나 한 마리는 찾아놨어요. 어차피 얘 못 올라오니까. 뭐지? 이 정도면 될 것 같은데? 정면, 정면! 정수리! 그치! 야, 울지마. 호랑이야. 너 살려줬어. 그렇지. 일단 저기에다가 다시 던져가지고 한 마리를 더 꽈야겠다. 왔어, 왔어. 바보 같은 녀석. 어제 마트에서 산 소고기 등심. 왔어, 왔어, 왔어. 이 정면을 보고 있어야 이게 이마 맞추기가 쉬운데. 일단 여기 저, 어, 안 없어지겠죠? 또 한 대 맞았어. 두 대. 총 쓰면, 총 쓰면 가죽 한 장밖에 나오지 않나?
음, 한 대만 맞추면 될 것 같아. 됐어. 더블 스킨. 어, 죽진 않겠지? 호랑이 뒤통수 칠 수 있으니까 총 들고. 어? 여기 있네. 아, 깜짝이야. 딱 세 방 맞으면 죽네요. 일반 화살로. 그리고 또 여기 여기 근처에 있을 텐데 없어졌나? 안 돼. 아, 여기 grappler, 이쪽 grappler 기준으로 제가 오른쪽에 있었는데 시체가 여기 위에서 한번 봐봐야겠네. 내려오니까 <laughs> 위치를 모르겠어. 여기였는데 사라진 것 같아. 야! 오! 이마 맞춘 것 같은데 이 녀석이 총 네 장. 제가 사라진 것 같아. 시체가 여기 나무 사이에 아까 죽였었는데 사라졌네. 너무 오래돼가지고. 일단 구할 건 다 구했어. 어? 두 장 하나, 한 장 더 있어야 돼. 하나만 더 구하죠. 고기는 많으니까 지금 조금만 구하면 돼. 어우, 바로 밑에다 뿌리자. 온다 온다. 두 방, 아까는 한 방에 죽는 것 같더니 좀 안 맞았나?
플라스틱 호랑이. 그렇지. 호랑이 쉽게 잡았어요. 고지라서. 그렇지. 탄약 가방. 곰도 필요하네. 나 오소리가 급하니까 오소리 지역으로 가서 날라가자.
Soldiers have every confidence in me. I don't even think before pulling the trigger.
아! 가까워. 오소리 한 두 마리는 잡아놓으면 될 것 같아. 다른 거 또 필요할, 필요할 것 같은데. 여기에요. 오소리는 좀 작아가지고. 아, 저기, 저기 있네. 야, 다섯 마리. 지금 다섯 개 남았어. 화살이. 여기 뒤쪽? 돌아다니는 게 없어. 앉아서. 오소리도 육식이라 올 거예요. 아이, 승냥이! 아이, 안 오네, 이것이. 승냥이가 안 오? 아이, 저 승냥이냐. 이거 찾아야겠네. 일단 이 사거리를 중심으로. 아, 저기 있다.
좀 더 가까이 가서. 온 것 같은데? 아! 야, 야, 비켜! 아, 이놈 봐. 어우, 엄청 사나워요. 몸빵은 거의 호랑이랑 비슷해. 네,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권총집. 오케이. 다 했어요. 또 한 마리 잡을까? 또 필요할 것 같은데? 온 김에 하나, 한 두 마리 더 잡아서. 애들이 몸집이 작아가지고 보이더라네. 고기. 애들 고기 안 먹나? 아, 또, 아, 개들만 엄청 오네. 개는 필요 없는데. 개가 더 많아? 그냥 가야겠네. 음, 여기 전쪽이지. 오지마, 오지마. 어? 밥 줬으면 오지마. 어? 왜 다시, 다시 채워줬어요? 아까 얘네들 다 죽였는데? 빠르네. 어? 응, 차 있다. 이거 타고. 군기는 제대로 들었어. 고초들 두 명 죽였더니 금방금방. 바로 위에 내려. 어, 저 한 발밖에 없네. 화살. 샌드맨 들고 가야겠는데? 아, 이거 화살 너무 경비가 심했는데? 어? 어? 뭐야? 오소리가 있어? 기다려봐. 야, 가지마. 온 김에 잡아야 해. 더럽게 안 죽네. 아, 화살이 없는 게 일단 이쪽 올라가서 경보, 경보를 먼저 위에도 있고, 아, 추적자도 있네. 잠깐만, 동물 있는데? 아, 이거 저거 활은 아껴. 경보기 제대로 조준. 숨 참어. 야, 안 맞아. 뭐지? 왜 안 맞지? 됐다. 야, 뭐야 이거. 더럽게 안 맞네.
동물 풀어. 싸워. 호랑이야, 호랑이. 추적자. 어. 야, 호랑이 추적자. 저 추적자가 부리, 부리고 있는 놈이네. 일단 경보는 안 울리니까 다행인데. 제발 화살 좀. 어, 없어.
Find whatever did that.
응? 한 발 아직 있어요. 야, 저 올라온다. 야, 이쪽으로 내려가. 따돌렸어. 샌드맨. 오케이. 어, 안 죽었어? 죽였어. 몰라. 됐어. 어, 호랑이, 호랑이, 호랑이. 오지마, 오지마. 아야! 어우. 호랑이 녀석? 가죽은 가져가야지. 아까도. 어?
Don't stop firing!
아. 저 있어. 위에 있어요. 됐다.
그렇지. 총알, 화살 사야 돼, 화살. 어디야?
Just one of those packages is worth a year's wages.
아, 여기다.
At least.
Yaar, put them in my veins.
I need help! They've killed my father!
어, 사만 칠천 원어치 팔고 팔만 원 있네요. 어, 주사기 사고 방탄 만 원 있네. 아, 불화살 이걸 사야 하는데. 자, 아쉽네.
I told him it was a bad idea. I said he shouldn't
스킬. 어, 뭐지? 아, 주사기 회복량 육 포인트 있으니까 일단 아니야, 공격으로 가. 연속 takedown 안돼. 일단 모아놔야겠.
change the broadcast.
그 종탑. 잠깐만, 여기도 종탑을 하나 해줘야겠네. 일단 미션을 하나 진행해야겠어요. 롱기누스. 아, 총도 하나 들고 다닐 수 있구나. 생각해보니까 업그레이드 해서
I thought I'd never see you again.
어, 일단 기본적으로 있던 총이 샷건은 안되고, 아, 이거 방탄 사지 말고 저격총 하나 프레데터 사, 아, 잠깐만. 오십이만 원이니, 어, 너무 비싼데? 기본총 드릴러 지금 석, 화살, 권총, 기관총 하나 있으니까 이 싸구려 이거 들고 다녀야겠네. 이게 어디야? 스코프. 아, 잠깐. 아, 소음기가 좀 필요한데. 활로 하기 좀 너무 원거리는 줌이 얼마 좋진 않아요. 야, 이거 왜 써? 에이, 잘못 눌렀어.
롱기누스 또라이 사제. 예. 또 얘, 아, 롱기누스 미션이면 또 히말라야 산 올라가나? 거긴 좀 빡센데.
Mountains, fresh air.
Even though I walk through the valley of the shadow of death, I fear no evil, for you are with me. Psalms twenty-three, verse four. It is good to see you again, A J. Are you here to do the Lord's work?
I guess so.
I have a confession to make, A J. I fear.